네, 요리법을 인공지능이 만들어주는 거예요.
네.
저거는 구글이 아니라요. IBM의 인공지능 왓슨이 활약을 하는 거고요. 셰프 왓슨이라는 사이트입니다.
네.
그래서 저거는 기존의 레시피를 학습을 한 거예요. 본 아페티라는 그 음식 매거진의 레시피를 학습을 한 거고요.
네.
정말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가 음식을 할 때 레시피가 있고 그걸 하려면은 우리가 그 재료를 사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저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, 냉장고 속 재료들을 넣으면은 그걸로 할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줘요.
음, 냉장고를 부탁해네요.
맞아요. 냉장고를 부탁해.
<laughs> 네.
셰프님이랑 똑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네.
그래서 머신러닝으로 인해 가지고 최상의 맛조합을 찾아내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어떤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재료가 없다. 다른 대체 재료도 추천을 해줍니다. 그래서 집안에서 음식하실 때 활용하기에 너무 좋아요.
음. 네.
네.
정말 이것도 참 편리할 것 같아요.
네.
근데 편한 건 좋은데 정말 인공지능이 너무 많은 걸 해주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. 이런 좀 레시피 정도는 또 직접 찾는 건 또 <laughs> 재밌는데.
맞습니다. 그것도 재밌는데, 그거는 그거대로 정말 셰프가 신경을 써가지고 만든 그 레시피를 따라하는 것도 있겠고요.
네. 네.
우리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장 보러 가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. 그래서 냉장고를 열었는데 몇 개 없을 때, 이거 가지고 해 먹을 수 있는 거 없을까?
맞아요. 네. 음.
유통기한이 이거 다 끝나가는데 이걸로 뭐 할 수 있는 거 없을까? 했을 때 굉장히 유용하거든요.
맞아요. 딱 제안을 해주면은 또 편리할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제가 그래서 들어가서 해봤거든요, 저것도.
네.
일단 다른 재료들을 추천해 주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. 다 가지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.
대체할 수 있는 것들. 네.
그래서 파스타 같은 것도 제가 한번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의외로 맛이 저건 정말로 좋았어요.
괜찮았어요.
네.
네.
다만 한국 분들이 이용하시기에는 번역기를 쓰셔야 되거든요. 영어로 사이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불편하시겠지만 앞으로 요리하는 모습도 인공지능이 많이 바꿔놓을 수 있겠다.
네. 네.
뭐 음성인식으로 해가지고 또 제안도 해줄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음식 문화, 우리가 먹는 문화는 빼놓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.
네.
인공지능이 꼭 참여를 할 부분이다. 앞으로 확장이 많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됩니다.
네. 요거는 어플 통해서 좀 쓸 수 있는 건가요?
어플보단 이건 아마 그 PC로 접속을 하셔야 될 거예요.
네. 사이트에 들어가서.
네, 사이트 IBM 셰프 왓슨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네. 저도 냉장고 한번 부탁하고 싶을 때 요거 한번 이용을 해봐야겠네요.
네, 꼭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.
네. 알겠습니다. 자, 3위까지 좀 아이디어들 살펴봤는데.